레위기서 십구 장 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천천히 같이 봉독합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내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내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종, 곧 아직 속량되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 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의 숫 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삼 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머리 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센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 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어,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오늘 레위기서 십구 장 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제목은 규례를 지키라 라는 제목입니다. 어, 서론으로 좀 생각해 볼 것은 이 세상을 어떤 눈으로 볼 것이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지난주에는 예수 믿는 우리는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이 나타내도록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그러한 모든 부분을 생각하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완전히 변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이제 자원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려고 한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봤죠. 자, 그렇다면 이번 주에는 이러한 신앙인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을 볼 때 어떤 눈으로 봐야 되는가? 근본적으로 세상을 어떻게 이해하고 파악하고 있는가? 이게 참 중요합니다. 똑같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돈을 벌고 어, 가정을 이루고 후대들을 키우고 성공하고 행복한 조건 속에 살고, 그렇다면 별로 다를 것이 없는 인생관이 아니겠어요? 어, 세상을 똑같이 본다면 아마 그런 쪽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근본적으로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가, 이게 참 중요하죠. 하나님 자녀의 눈에 지금 이 세상이 밝고 아름답게만 비춰질 수가 없죠. 겉으로 드러난 화려함은 사실은 어, 어떤 면에서는 거짓으로 포장된 것이 너무 많죠. 그 껍데기 밑에는 사단이 어, 하나님 없어도 살만하다, 이런 가능성으로 가득하게 만들어 놓은 문화와 또 그 마음속에 그러한 정신이 기초가 되어서 인생관을 가지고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드러난 그 모습이 우리 인생의 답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신앙인의 눈에는 이게 보여져야 되죠. 옛날이나 지금이나 하나님 없이도 살만할 것 같은데 그래서 나타난 결과와 재앙은 변함이 없죠. 그래서 우리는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당시에 행해지던 사회생활, 사회생활 속에서 벌어지는 많은 문제와 사건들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교훈하시던 하나님의 교훈을 지금 우리가 똑같이 들을 필요가 있는 겁니다. 옛날에 구약에 주셨던 말씀이지만 지금도 우리에게 이 말씀은 살아 역사하는 말씀이죠. 약 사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인간 세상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레위기서 십구 장 십구 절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어, 첫 번째로 본문의 말씀을 먼저 조금, 어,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요. 어, 레위기서 십구 장 십구 절에 보면, 어, 씨를 뿌릴 때도 두 종자를, 어, 혼합해서 뿌리지 마라. 또 다른 종류의 육축을 서로 교미시키지 마라. 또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런 것들은 어떤 생물학적 법칙을 말해주는 게 아니라, 어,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의 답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 너희들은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과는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다. 생물학적으로 다르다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소속이 다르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늘 배경 속에 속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땅의 배경에 속한 가나안 사람들과는 다른 입장에 있다. 그래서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도 말고 두 재료로 짠 옷을 입지도 마라. 어, 영적 배경이 다른, 다른 것에 소속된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라고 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 소속된 자와 땅에 소속된 자가 섞이지 말아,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레위기서 십구 장 이십 절에 보면 정혼한 여종이 아직, 어, 그, 어, 노예 신분에서 해방되지 못했을 경우에, 어, 그 여종은 아직 주인의 소유물이잖아요. 그 당시의 배경은 뭐 노리개로 아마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정혼을 했지만 아직 속량받지 못했을 때 주인된 자가, 어, 그, 어, 여종을 범했을 때, 어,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죽이지는 않지만 왜냐하면 아직 종의 상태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허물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정혼한 종이라면 종이라도 지켜주는 것이 도리다. 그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마땅한 행할 사랑이다. 얼마든지 그 당시는 그런 것을 생활 속에서 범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져야 하지 않겠냐, 그런 말씀이에요. 또 세 번째로 레위기서 십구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철저하게 더럽혀진 땅에 대해서 이십삼 장에 나오고 있죠. 그런데 여호와가 거룩하게 하심으로 구별되어진 땅이 됐다. 이십사 절에 은혜의 열매를 먹고 사는 땅임을 알아라. 이것을 처음부터 잊지 않도록, 어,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네 번째로는 레위기서 십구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에 보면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 민족들이 어, 자신들의 종교적 풍속을 따라 행하던 사회생활에 대해서 금지하는 말씀이 나오죠. 어떤 것이 있냐면, 어, 어떤 피째 먹는 것, 그것에 대해서 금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오실 메시아의 약속을 생각하면서 번제를 드릴 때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도록 구약에 계속 어, 피에 대해서 경고하는 말씀들이 있는데 그런 것에 대해서 언약에 대한 경시가 오지 않도록 금하는 거죠. 이방인들은 피째 음식을 먹을 때 그런 것을 생각할 리가 없잖아요. 또 어떤 말씀이 나오냐면 복술, 점, 손금, 관상, 사주팔자, 뭐 구름의 움직임을 보고 점을 치는 것, 새들이 비행하는 것을 보고 점을 치는 것, 별들을 보고 점을 치는 것, 뭐, 뭐 화투 같은 거. 하나님 없는 자연의 일부, 자연 법칙의 일부로 인간을 생각하고 운명론을 받아들이는 것, 그렇게 하지 마라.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죠. 그리고 머리카락을 둥글게 깎는 것, 그것을 금하는 이유가 뭐냐면 머리 꼭대기 부분만 남기고 그 주변을 빡빡 밀어서 사는 광야인들이 있었는데 어, 예레미야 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나오죠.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도 보면 나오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속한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는 거죠. 또 젊은이들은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마라. 이때 가나안의 이방 족속들은 다 수염을 밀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구레나루 쪽에 수염을 기르고 이 턱수염도 길렀잖아요. 어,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도록 그렇게 한 거죠. 그리고 이 당시에 가나안 땅에는 어떤 풍습이 있었냐면 죽은 자의 살을 베어서 피를 바침으로 귀신을 달래가지고 죽은 어, 고인을 더 이상 괴롭, 괴롭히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의미로 행했던 의식이 있거든요. 그런 걸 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또 몸에 어, 문신을 하는 거, 무늬를 수놓는 거. 이것은 그 당시에 폭력에 대한 신을 믿는 자들이 행했던, 폭력 집단들이 행했던 그러한 의식이라고 해서 그런 것을 하지 말라고 어, 금했던 겁니다. 또 다섯 번째로 레위기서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어, 자신들의 딸을 윤락가에 막 팔아먹는 그런 행위도 서슴지 않았거든요. 근친상간의 죄도 범하고 그런 것들을 하지 말라. 어, 그 당시에 가나안 족속들은 아마 그런 것들을 그냥 비일비재하게 했던 것 같아요. 또 레위기서 십구 장 삼십일 절에 신접한 자, 박수, 어, 저승세계와 통한다고 하는 자들, 영매들이죠. 이들을 추종하고 따라가지 마라. 또 레위기서 십구 장 삼십오 절에는 저울을 속이고, 어, 뭔가 이렇게 도량형을 속이고 저울추를 속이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욕심을 위해서 살지 마라. 그런 인간들이 그때에도 많았고 지금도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런 모든 삶이 이교적인 귀신을 섬기고 정신과 욕망과 욕심이 지배하는 세상에서의 삶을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상의 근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욕망이 지배하고 있죠. 하나님 없어도 이렇게 하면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살만해진다. 그리고 마음과 생각이 귀신의 배경에 사로잡혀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은 편리함을 자극하는 상품, 그것들을 사고 파는 판촉을 향한 광고로 자극돼 있고요. 티비에 나오는 모든 드라마나 또 여러 가지 그런 프로그램들을 보면 카메라 앞에서 대본에 의해서 짜여진 그런 내용들로 보여지는 모습들인데 그거를 재미로 생각하고 그게 전부인 것처럼 자극하고 있는 거죠. 거기에 등장했던 주인공들은 어떤 삶을 사는지 우리가 지켜보고 있잖아요. 비교적 어렵게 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세상은 점점 발전지향적으로 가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자원도 고갈되고 연료도 고갈되고 대기오염으로 환경도 파괴되고요. 막 세상은 계속 죽어나가고 있죠. 어, 땅은 점점 없어지고 시멘트로 만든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어떤 면에서는 발전되는 것 같지만 뭔가 멸망을 향해서 가고 있는 세상이 아닐까. 또 하나님 없이도 살만하다. 이런 가능성으로 가득 찬, 그것 가지고도 안 되면 어떤 특정한 영적 현상이 드러나는 쪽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정신으로 막 섬기는 말이죠. 그리고 그 내면에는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성공하고 대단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자기 욕망으로 망해가는 세상으로 가고 있지 않나. 이것을 오늘 경고해주는 말씀이 레위기서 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그렇죠. 세상이 이런 방향으로 내면이 가고 있다는 것을 직시하는 눈을 가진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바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증거로 우리가 이런 눈이 열리게 되는 거죠. 바로 세상에서 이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신자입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이죠. 세상이 나쁘니까 거절해라 그게 아니라 하나님 없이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이 세상의 배경의 뒷면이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과학 때문이 아니라 신앙의 눈이 열릴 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회복하고 누리게 되면 이 세상의 진짜 모습이 보이게 되죠. 그러면 이 세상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바로 영적인 눈을 뜨고 보고 있는 사람인가? 우리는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배경 속에 있는가? 우리는 구별돼 있다. 거룩하다는 것은 착하고 바르게 살라고 하는 의미도 약간 있지만 다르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배경으로 보장되어져서 그 속에서 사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런 것을 알고 체험하고 누리고 있는 사람이 거룩하다라고 인정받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 배경 속에 있지만 다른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는가? 오늘 말씀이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에서는 계속 큰 두 번째로 무엇을 강조하고 있냐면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거룩하시다. 귀신 같은 하나님이 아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거룩한 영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를 여러분이 가지고 있습니까? 체험해 봤습니까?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모든 부분에 다른 인생의 삶을 살게 되어 있어요. 아니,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변화가 안 된다? 두렵다? 세상과 타협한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못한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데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 헷갈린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하나님은 다릅니다. 좀 빌면 복을 주고 안 빌면 나쁜 일하면 벌을 주고 이런 귀신 같은 하나님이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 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그 믿음이 회복된 우리에게 은혜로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허락하셨어요. 이것을 믿고 바라고 구하는 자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녀 사냥이냐, 사람을 잡아서 죽여서 제사 지내는 그런 범죄 집단의 종교 속에 드러나 있는 그런 신이 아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레위기서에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생활 전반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모슬렘과 같은 종교처럼 테러를 일으키고 전쟁을 일으키고 수많은 사람을 학살하면서 우리의 가치가 옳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신이 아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하늘 배경으로 역사하시는 이 축복을 체험하게 되면 이때부터 하나님을 믿는 신앙, 그 생활이 제대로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레위기서의 전체 메시지는 뭐죠? 세 번째로, 그러니까 너희도 거룩하라, 그 말이에요. 달라졌다는 말입니다. 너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교계의 싸움이나 교회의 분쟁이나 이런 것들이 왜 일어나죠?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죠. 많은 실수를 하니까. 우리도 많은 실패를 경험하는 게 깨끗한 삶을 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기 레위기에서 말하는 그 말은 아니에요. 거룩하라는 말은 이렇게 깨끗하게 살아라, 바르게 살아라, 그런 것을 의미하는 말이 아닙니다. 중요한 말은 그 말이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다른 신인 것처럼, 구별된 것처럼 여러분도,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영적으로 다른 신분이 되었다, 구별되었다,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 신분이 이렇구나라고 발견되는 날로부터 많은 것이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더 이상 운명과 사단의 배경과 저주의 배경과 지옥 권세와 상관없게 됐어요. 완전히 해방된 줄로 믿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던 우리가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보장하는 영원한 생명의 축복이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처럼 더 이상 명, 멸망을 받을 백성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거룩하라는 말이에요. 거룩하다는 것을 믿고 인정한다면 이방 족속들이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세상과 사단에게 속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맞지 않다는 거거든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순간부터 살아 역사하시는 레위기의 은혜, 그리스도의 축복이 우리에게 응답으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결론입니다. 네 번째로, 왜 레위기는 성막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희생 제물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반복하면서 나올까요? 그 이유는요, 첫 번째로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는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태어난 원죄로부터 해방시키기 위해서 우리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는 그 약속을 붙잡고 예배하라는 겁니다. 그 예배가 레위기의 핵심 주제예요. 또 부모로부터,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으로부터, 국가로부터 계속되는 우상과 흑암 세력의 배경이 있는데 여기에서 해방될 수 있는 길은 그리스도의 축복밖에 없다. 예배를 회복해라. 그 약속 붙잡고 회복해라. 그러면 어떤 환경과 저주 속에서 살지라도 해방되어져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다. 그게 레위기서의 주제예요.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다가올 모든 재앙 가운데서 건지겠다는 약속, 그리스도의 약속을 붙잡고 예배하라는 겁니다. 이게 레위기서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성막, 예배, 희생제물, 삶 속에서 그렇게 살지 마라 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레위기의 말씀은 그 뜻과 의미는 제가 또 여러분이 누려야 하고 또 우리의 후대들에게 꼭 전달해 줘야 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참 좋으신 하나님이요, 지금도 거룩한 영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너는 네가 노력해서 사는 내 수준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니라 구별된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다른 신분이 되게 했다. 다른 사람이 됐다. 너는 거룩한 사람이다. 레위기의 핵심은 그리스도의 축복을 붙잡고 예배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붙잡고 승리하시는 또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레위기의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이 되고 답이 되고 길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완전하신 그리스도의 축복을 가장 하나님 앞에 약속을 붙잡고 예배하는 중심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되 레위기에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의 응답이 우리의 모든 현실과 삶과 하는 일과 사명의 현장에 또 우리 후대들에게 그대로 임하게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